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해 광천새우젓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토굴에서 숙성하는 걸로 유명하죠. 그런데 3년간 축제가 중단되면서 상인들의 고통이 컸습니다. 홍성군이 올해는 비대면 축제를 열어 상인 소득도 높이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나서기로 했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산속 굴을 따라 50여 미터를 들어가자 숙성 중인 새우젓 통들이 줄지어 나타납니다. 지난 6월 잡은 새우로 젓갈을 담가 3, 4개월 지난 육젓입니다. 광천 토굴 최상품 육젓입니다. 이렇게 새우살이 통통하게 올랐고 국물도 뽀얀 우윳빛깔로 변했습니다. 제대로 숙성된 겁니다. 70여 년 역사의 광천 독배마을 40여 개의 토굴에서 숙성된 새우젓이 제철을 맞아 드디어 햇빛을 보게 됐습니다. 새우젓은 담근 시기에 따라 오젓과 육젓, 추젓으로 나뉘는데 김장부터 고기와 국물 위에 간을 맞추기까지 최고의 전통 식재료로 꼽힙니다. 특히 광천 토굴은 14도에서 15도, 습도 85%로 연중 일정하고 해풍까지 불어와 새우젓을 위한 최고의 환경을 갖췄습니다.
자연 그대로 발효가 오랜 기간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깊은 맛도 있고 구수한 맛도 있고 잊지를 못해서 매년들 수십 년씩 여기는 전국에서 다 오시거든요.
하지만 2019년은 돼지열병으로 지난해는 코로나19로 축제를 열지 못해 현지 매출이 3분의 1까지 떨어져 지역 경제가 위기를 맞았습니다. 홍성군은 광천 토굴 새우젓이 잊혀진 이름이 되지 않도록 올해는 오는 21일부터 11월 말까지 비대면 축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또 수라상까지 올랐던 또 다른 특산품인 광천 김과 함께 꾸러미를 만들어 전국에 홍보할 계획입니다.
지역 상인들이 아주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비대면 축제라도 개최하여 상인들을 돕고 또 광천 토굴새우젓과 광천 김의 우수성을 전국에 알리고자.
특히 새우젓은 중장년에 비해 신세대의 선호도가 다소 낮은 만큼 축제 기간에 유튜브 등을 활용한 감각적인 홍보에도 집중할 계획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